네, 관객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大家好，我是《捕风追影》的编剧导演，非常荣幸带着这部影片来到韩国，来到这里跟大家见面，谢谢大家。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풍추영 연출을 맡은 넬리양입니다. 이번 영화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大家好，我是这部电影的制片人韩肯，很开心来到首尔跟大家见面，也希望大家有一个美好的周六的晚上，谢谢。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포풍추영의 프로듀서 빅토리아 혼입니다. 오늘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토요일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啊，大家好，我是文俊辉，很高兴今天在电影院和大家见面。 아, 안녕하세요. 저는 문준휘입니다. 어, 되게 기분 좋고, 네, 오늘 영화관에서 만나게 되어서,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시영시라서 아직 영화를 관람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저 예고편을 보시면은 성룡 배우, 양가희 배우, 그리고 장쯔펑 배우, 추자 배우와 문준휘 배우 등 다양한 세대들의 배우들이 나오시는데 혹시 감독님, 프로듀서님으로서 이런 배우들의 조화를 어떻게 만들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怎么让这些演员就是啊？ 그러면 제가 이제 어 아직 본 친구도 있는 것 같지만 근데 못 본 친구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경찰적인 부분은 이제 경찰적인 어린 친구의 부분 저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해요. <laughs> 네. 어, 우리적이 어린 친구 부분은 굉장히 좀 이따 보면 바로 알 거예요. 굉장히 어 약간 우리의 팀 되게 든든하고 그리고 서로 너무나도 약간 진짜 리얼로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 자라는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화 속에서도 우리의 케미 볼 수 있고 그리고 굉장히 화려한 액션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네, 이런 거에 대한 많이 기대해 주세요. 呃，虽然现场就是有，就是可能有已经看过的朋友，也也有没有看过的朋友。就是我能说的，就是警察那边的我不太清楚啊。对，因为警就是年轻人这部分的话，但是像我们这边年轻人这一部分，我觉得我们是真的就是像那个从小一起长大的好朋友一样。然后关于我们的这些就是友情以及我们之间的这种默契，到底会怎么去表达出来，大家过一会儿看了电影就会知道了。谢谢你们。
嗯，我的答案就更简单了。这两个，我我来负责说两个老戏骨，他们不培养感情，因为他们要杀掉对方。
네, 정말 그 성룡 배우님과 양가희 배우님의 케미를 말씀드리자면, 어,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서로 죽이기 위해서 엄청 애를 썼다라는 내용이 있을 거라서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然后在电影里，他们四个男孩第一天拍的一场戏，就是在电梯里要去跳舞，对着镜头跳舞。一会儿你们可以看到，但是可能看不到太多素材。但是当时拍的时候，为了让他们四个很快的熟起来，就说你们在电梯里一定要比谁跳的比谁更丑，要拿出你们最丑的舞蹈来来跳。然后就这样，他们四个就丑到一块儿去了。
그리고 이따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첫 등장, 등장신까지는 아닌데 이 네, 강도단의 네 친구들이 엘리베이터에서 춤추는 장면이 나오는데 당시에 제가 내린 지시가 제일 못생긴 춤을 춰줘 라고 이렇게 액션 내렸는데 그래서 그 당시의 미션이 바로 누가 제일 못생긴 춤을 췄는지라는 미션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피디님께서 이제 준 배우가 맡으신 후펑이란 캐릭터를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지.
네, 제가 그냥 어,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후펑은 일단 굉장히 복싱랑 춤 좋아하는 친구예요. 왜냐면 리듬 같은 거 좋아해서 그리고 되게 어, 낭만적인 친구였고 그리고 그 항상 현장에 있을 때 동생도 잘 챙겨주고 그리고 형들랑 이제 영화 영화 중에서 우리의 아버지 이제 양가휘 선배님 이제 우리의 관계 되게 좋게 만드는 역할이었으니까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就是简单说的话，胡枫是一个喜欢跳舞也喜欢拳击的一个角色。然后胡枫在现场是一个会照顾弟弟，也会啊、呃就是让哥哥、两位哥哥还有我们的爸爸啊啊、呃那个老狼傅荣生，对，就是会让我们之间的关系变得更融洽的一个角色。所以大家多多期待，谢谢你们。
네, 그럼 저희 가기 전에 이벤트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기 계신 세 분의 친필 포스터가 들어간, 친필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를 한 분께 드릴 겁니다. 그래서 좌석을 하나 뽑아주시면은 감독님이 뽑아주시겠어요? <laughs> 네, 이 열의 오 번, 이, 오 번, 이 다섯 번 손 번쩍 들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잘 가.